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 이제 시작한 지 한 3, 4주 정도 된 것 같아요.
<gasps> 어.
대륙 4개 빼고 전부 다 80% 채워놓고 버섯 줍고 막 그런 거 하고 있는데 레이드를 언제쯤 가는 게 맞을지.
<gasps> 음. 음.
문제는 제가 MMORPG나 이런 걸 아예 안 해보고 이게 첫 게임이다 보니까 캐릭터 숙련도가 너무 부족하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카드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할 게 너무 많은데 아브렐슈드 버스 타서 가봤는데 직접 가고 싶은데
아니 근데 님은 서포터잖아요. 딜러랑은 달라요. 아무리 서포트라도 라고 아니라 서포트면 갈 수 있어요.
다들 6레벨 보석은 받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아니었어가지고 그 슈퍼모코코를 원래 조니님이랑 같은 서버 하고 싶어가지고 루페온 서버에 했었어요.
왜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보아가 하지 말라고 딜러 하라 그래서 했는데 재미가 너무 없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각인 같은 거 지원받는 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0레벨부터 직접 여기까지 올린 거예요.
<gasps> 아, 진짜요?
네.
존인이 책임져라.
아니 내가 왜 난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아닌데.
난 <laughs> 다른 계정이신 거예요? 루페온 서버 계정은?
막 보스 잡고 이렇게 막 모험에서 하고 있는데 고인물 분들이 와서 캐릭터 삭제하고 다시 만들라고 엄청 뭐라 하시더라고요.
삭제했어요? 음. 왜요?
지원 받고 보상이 좋은데 왜 멍청하게 이걸 하고 있냐 이래가지고 상처받아가지고 <laughs> 지웠어요. 귓속말로 엄청 와가지고 제가 선마도 40개고 이것저것 다 해놨는데
음. 아, 와, 괜찮아. 아니 근데 아니 왜 지우라고 한 거야?
제가 그때 이제 액세서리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님 악세도 없고 돌도 없고 뭐 하는 거임?
음.
이래가지고 아니 저 스토리 미는 거 재밌고 혼자 하는데 이랬더니 진짜 멍청한 짓이라고 계정 새로 만들어서 다시 하는 게 훨씬 빠르다고.
어. 음.
저는 지금도 너무 재밌는데 막 옆에서 뭐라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검사하시더라고요.
음.
맨날 검사당하니까 속상해가지고 지웠어요.
예. 어. 아, 안타까워서 그런 거 알겠는데 그거 스토킹이잖아.
아, 저 열심히 했어요 이랬는데 막 그거 별거 아니라는데 그거 3일이면 금방 하는데요?
음.
이래가지고
그 사람 T야. <laughs> 그 사람 T야.
네.
근데 맞는 말이긴 해요. 3일이면 다 하는 거 맞긴 한데 그래도 그렇지.
<laughs> 저한테 친추하셔서 받았다가 속상해서 몰래 지웠어요.
<laughs> 예.
보지 말라고. <laughs> 진짜 멍청한 짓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니까 내 3주가 날아가 버린 느낌이고 나는 스토리 보면서 너무 재밌었는데 막 아만 스토리 보면서 막 눈물 찔찔 짜면서 막 어떡해
너무 그치. 음. 어.
근데 또 3일이면 하는데? 이러니까. 나 잠시만요. 저 알림 방송하고 가겠습니다. 자, 루페온에 있던 우리 모코코에게 그거 3일이면 금방 한다. 왜 그러고 있냐. 캐삭해라 라고 검사하시고 긴말했던 분 있으면은 자주 하세요. 그리고 지금 우리 추플리님한테 석고대죄 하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고민이 되는 게 내실이라는 걸 이게 스킬 포인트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하고
네, 근데 이제 호감도 아이템도 부족하고 막 매력 없어서 말도 안 섞어주고 그래가지고 아브렐슈드 갈 때는 스킬 포인트를 어느 정도 맞춰가는 게 좋을지?
try 파티 같은데 서폿이 많이 없어요. 이게 보면은 서폿이 또 좋은 게 스킬 포인트가 그렇게 막 11레벨, 12레벨 찍을 필요가 없어가지고 스킬 포인트 좀 여유가 있고 try는 좀 가면은 어서 오세요 하고 받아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네.
7레벨 멸화는 어떠다가 하게 되신 거예요?
친구가 본인이 보석 모으면 합성해서 저한테 보내줘요. 그 친구가 멸화밖에 안 나와가지고 멸화를 먼저 줬어요. <laughs>
물론 멸화도 이제 좋겠지만은 지역책 같은 데서 교환해가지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7레벨 팔아가지고 이제 홍염 사서 이렇게 맞추시면은 지금도 갈 수 있지만 더 눈치 안 보고 갈 수 있을 거다. 조금씩 채워나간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고 보석도 조금씩 업그레이드 나가시고 내실을 진짜 듬직하게 하셔가지고 야, 모험물이 저보다 많으세요.
아, 진짜요?
야.
<laughs>
<laughs> 한지 얼마 안 된 거 치고는 진짜 잘하고 계십니다. 이대로.
저 선물 받았어요.
진짜, 근데, 지금 내가 진짜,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게, 분명히 로아톡이나 친추 오고,
응.
손장군님 2,000원
긴말 오고
네.
감사합니다.
우편 오거든요? 어떻게 해보려고? 님 여자예요? 우리 디코 하실래요?
어.
목소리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웠어요. 혹시 카톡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 애들 같이 갈래요? 오빠가 버스 해줄게. 이런 분명히 있을 거예요. 조심해야 돼. 여미새나 이런 그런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이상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있어요. 가끔. 만약에 무슨 말을 듣잖아요. 그럼 친구한테 교차 검증 받아야 돼요. 아시겠죠?
아, 네. 이분은 위로해 주셨어요.
혹시 밑에 뭐 다른 추심 같은 거 안 붙었죠?
어, 아, 아니요, 없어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7시 30분, 9시 30분, 11시 30분 모험물을 얻으시려면 꼭 참여하셔야 합니다.
저 위험한 곳에서 나오셨네. 항해협회 <laughs> 전 항해협 뭔데?
<laughs>
저기 악귀들만 있어가지고 저 항해협 갔잖아요. 맨날 보던 사람들만 있어. 인력 사무소처럼 아유 오셨습니까? 하면서 오늘도 오셨네요. 그래서 안부 묻고 있잖아. 다 그런 사람들 뿐이야. 항해협 가면 진짜. 어이 김씨 왔어. 진짜 그러더라. 혹시 레이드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
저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드릴게요. 혹시 좋아하는 직업 있으세요?
저 조니님이면 다 좋아해요.
아, 진짜?
<laughs>
진짜? 아, 그러면 뭘로 나 대마로 한번 가봐야겠다. 식으로 가르쳐줘요?
우우 비겁하다 죠니님 혼자만 모코코 하더나 우우
디코로?
이제 해야 되는 목록이
비겁하다 우우.
아, 친구, 여자분이시구나, 여자친구.
뭔지라고. 네. 네네.
아까부터 자꾸 뭐 남자친구가 어쩌니.
<laughs>
왜 떠보는 거야, 도대체. 남자면 어떻고, 뭐 남자면 어쩌시고, 여자면 뭐 어쩌시게요, 님들이. 뭐 해보게? 떠보는 거 뭐 연애할 거예요, 님들 이분이랑? 뭐 여자 친구로 나한테 신고 어쩌려고. 님 여자예요? 우리 디코 하실래요?
어.
원하는 분 있으세요? 한번 골라보세요. 아유, 부담 없이 골라보세요. 여기 뷔페라고 생각하고 골라보세요.
저 근데 이름 귀여운 분 짜네님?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어.
닉네임의 중요성이야 이게 바로. 님들 닉네임 보세요. 막 하반신 상시 폭주중 이런 거 있으면 받았겠어요 이분이? 그치? 닉네임의 중요성이라는 거야 이게. 자, 여러분들은 선택받으셨습니다. 야, 101레벨 초보 탈출 칭호 이거 끼신 이유 뭐예요?
저 초보 아니라고 꼈어요.
<laughs> 누가 봐도 초보죠. 보석도 이거 소중하게 잠금 처리 다 해놨고요.
<laughs>
5레벨, 6레벨, 7레벨 가지가지로 지금 형형색색 섞여있는데 다 소중하게 잠궈놨어요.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하세요.
잠깐, 잠시만요.
아, 네, 왜요?
두루미나 잠시만요.
딜 세팅 여러분 천천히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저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 잠시만요.
자, 이제 매칭으로 가서 이러고 있음.
어.
님 뭐함? 띠용? 뭐함?
아이고.
보아가 뭐함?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바꿨어요. 어.
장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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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야. 뭐야, 저. 아니, 소슈코 지금 우리 뉴비 앞에서 뭐 하는 게 수업하러 왔어, 당신?
어?
자, 디트님은 상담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한지 3주 됐다고요?
네, 맞아요.
와, 어떻게 3주 만에 이럴 수가 있지?
근데 잠만 자고 그것만 해가지고. <laughs>
아, 그거 밥동으로 하시는구나. <laughs> 오, 야, 버프 이거 완전 헤어물 위치도 너무 좋고요.
맞아요. 보통 뒤에서 딜 많이 한다 그래서 뒤에 해주면 좋아한다.
오, 우와, 이야, 또 쳤다.
했다. <laughs>
우와, 미쳤다. 뭐야 이 쟤는. 야, 보자. 한번 볼까요? 결과차 한번 볼까요? 이야, 야, 이거 태양일 수호자란 게 이게 실질을 굉장히 열심히 줬다는 카운터도 밑줄이고, 야, MVP 청에 이걸로 해놨어요? 네.
약간 약해 보이려고요.
아, 일부러 좀 불쌍해 보이려고 욕 덜 먹으려고.
<laughs>
잘하셨어요, 진짜. 뭐 딱히 뭐라 할 게 없다. 너무 잘 알고 본인도 잘 알고 계셔가지고. 아, 정말 미래가 창창하다.
<laughs>
이 정도면 영재야 진짜. 혹시 뭐 또 더 물어보실 거 있으세요? 응.
여쭤볼 거는 없는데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너무 불편하시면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
아, 네, 뭔데요? 벌써 불편할 것 같아요. 네, 뭔데요?
그러면 얘기 안 해도 되나요?
아니, 들어는 볼게, 제가 최대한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영지 방명록이 아직 아무도 안 써줘가지고.
응. 예. 아, 진짜요? 야, 이제 뒤졌다. 이제 카단 서버 이제 뒤졌다. 오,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 사람들아!
<laughs>
아, 내 자리에요, 가운데는. 비켜, 이거 하트 누구야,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근데 지우면 자꾸 생겨요.
다시 내가 말했지?
지웠어요?
존 에스더, 아, 조니라브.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둘게요.
아, 네네. 아, 나도 사진 찍어놔야겠다.
어.
그리고 현재 그녀의 근황, 템 레벨 1600에 원정대 139레벨. 대실도 열심히 하시고 카드작도 열심히 하셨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파이팅!
후원해주시는 픽살이 잘난다님, 양덕이님, 정실부인미키님, 김마리님, 뜨끈한 국밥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서동진님, 김마드님, 랜덤 캐릭명님, 박소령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마카롱님, 가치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방토라님, 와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서연왕자님, 보희연님, 다르타스님, 제리코님, 릴리제님, 모모찍님, 홍잔디님, 유한nem님, 이크님, 뱅거밤처님, 윤희님, 블루밍님, 부엉이는 부엉부엉님, 가브리엘유님, 왕궁댕님, 릴리리아477님, 시크릿선님, 박기남님, 볼매등장님, 프리추님, 래핑핑님, 포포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황금의표박치님, 피지의 무용게임일기님, 부고미님, 추코미님, 솜프로님, 트라이올링님, 지리지리선님 감사드립니다.